안녕하세요. 저 법무법인 디라이트의 원경섭 변호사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미국, 싱가포르, 스위스의 가상자산 규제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저는 중동에 위치한 UAE의 가상자산 규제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UAE 국가 소개드리고 UAE의 두바이, DIFC, ADGM의 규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UAE란 국가가 좀 생소하실 것 같아서 국가 설명을 먼저 드리면 공식적인 국가명은 아랍에미리트 연합국입니다. 줄여서 UAE고 수도는 두바이가 아니라 아부다비라는 국가고 그 연방 국가예요. 그 아부다비, 두바이를 비롯한 7개 토후국, 그러니까 도시국가로 구성된 나라고 면적은 저희 대한민국 남한의 한 80% 정도 돼서 크진 않은 국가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UAE는 연방 국가이기 때문에 그 각 토후국과 자유경제지역별로 법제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방법이 적용되는 지역이 있고 토후국만의 법령이 적용되는 것들이 있고 자유경제지역별로 규정된 법률이 적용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UAE는 두바이를 가상자산 사업의 허브로 만들기 위해서 관련 산업을 육성했고, 그래서 가상자산 사업과 관련해서는 크게 두바이, 그리고 두바이 내에 위치한 자유무역지대인 두바이 금융센터, 줄여서 DIFC, 그리고 수도인 아부다비 내에 위치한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 ADGM으로 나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지역에서 가상자산 사업을 하실 때 적용되는 규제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두바이 먼저 보면 두바이 정부는 22년 3월 몇 달 전이죠. 최초의 가상자산 규제법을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줄여서 두바이 가상자산 규제법은 DVAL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3월에 승인된 이후 바로 시행이 돼서 2022년 3월 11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DVAL은 두바이 내 가상자산 플랫폼, 교환, 발행, 서비스를 관리하는 라이센스 발급 조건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두바이의 법률이 뭐 두바이 내에 위치한 자유무역지대에 미치는 않기 때문에 DVAL은 두바이에는 적용되나 그 두바이 내 자유무역지대인 DIFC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바이 정부는 DVAL에 따라서 그 두바이 가상자산규제청인 VARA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DVAL은 가상자산을 상당히 좀 폭넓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가상자산에 대해서 디지털 방식으로 거래, 이전, 양도되거나 교환이나 지급의 수단 혹은 투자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가치의 디지털 표시로서 가상 토큰을 포함하며, 이러한 관점에서 규제청이 정하는 그 밖의 가치 일체에 대한 디지털 표시 일체라고 해서 상당히 넓은 범위로 정의했습니다. 또 우리나라 특정금융정보법도 마찬가지로 가상자산을 상당히 넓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법과 유사하게 가상자산을 최대한 포괄적으로 정의하고 그에 대해 규제를 적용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VARA는 가상자산 사업자에 대한 라이센스 발급 및 관리, 그리고 가상자산 관련 규칙을 제정하고 가상자산 사업에 대한 감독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두바이 내에서 아래와 같은 가상자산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사업자는 라이센스를 취득하셔야 하고, 그리고 라이센스를 득하신 후에도 VARA의 감독을 받게 됩니다. 그 관련 사업들을 살펴보면 가상자산 플랫폼의 운영 및 관리 서비스 제공, 가상자산과 법정화폐 교환을 위한 서비스 제공, 가상자산 간의 교환 서비스, 전송 서비스, 가상자산의 보관, 관리, 제어 서비스, 그리고 가상자산 지갑 관련 서비스, 그리고 가상자산의 제공, 거래와 관련된 서비스 제공. 지금 보면 가상자산으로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을 나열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역시 우리나라에서도 가상자산 사업자의 범위를 상당히 넓게 정의함으로써 좀 가상자산 사업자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영역을 최대한 줄이려고 했는데요. 두바이에서도 이와 유사하게 가상자산 관련 사업의 범위를 상당히 넓게 정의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가상자산과 관련된 어떠한 사업을 하시더라도 이 법의 규제 안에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두바이에서 가상자산 사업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요건은 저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신청자 법인은 두바이를 사업 본사로 설정해야 합니다. 뭐 만약에 자회사를 설립해서 두바이에서 영업을 하시려는 경우에는 자회사 사업 본사를 두바이로 설정하면 되기 때문에 이게 뭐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 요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 법인이 두바이 관련 기관에서 상업용 사업 라이센스를 취득해야 되고 그 AML, CFT, 그 AML은 자금 세탁 방지, CFT는 공중협박 자금 조달 금지 의무를 충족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객 확인, 고객 정보 확인, KYC 절차와 투명성 확보 등을 요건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 바이낸스나 크라켄, 바이비트 같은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VARA로부터 그 두바이 내 가상자산 사업 라이센스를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그 본사의 본점 소재지를 두바이로 변경했다는 뉴스 기사를 접한 적도 있고요. 근데 다만 최근 그 FATF가 두바이를 자금 세탁 주의국인 그레이 리스트에 포함하기도 했고, 그리고 두바이가 이런 적극적으로 가상자산 사업을 채택하는 것에 대해서 좀 금융권에서는 우려를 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두바이의 세무 규제를 보면 뭐 모든 세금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흔히 알려져 있듯. 그래서 법인세를 먼저 보면 일단 현재 2022년 현재는 모든 종류의 소득에 대해서 법인세를 부과하지 않고 있는 건 사실인데, 2021년 G20에서 다국적 기업들의 조세 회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최저 15%의 글로벌 법인세를 도입하기로 합의를 했고, 이에 따라서 두바이 내에서도 내년 2023년부터 연방 법인세를 부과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소득세나 소득세에 대한 원천징수 관련해서 뭐 소득이나 자본에 대해서는 어떠한 세금을 부과하지 않고 관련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사용료의 형태로 한국에 지급되는 금액에 대해서는 최대 사용료 총액의 10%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고, 그리고 뭐 두바이와 대한민국이 체결한 조세 조약에 따라서 사업 이윤과 관련해서 일방 체약국의 거주자의 산업상 또는 상업상의 이윤은 그 거주자가 타방 체약국에 소재하는 고정 사업장을 통해서 동타방 체약국 내의 산업상 또는 상업상의 활동에 종사하지 않은 한 타방 체약국에 의한 조세로서 면제됩니다. 마지막으로 부가세를 보면 UAE는 2018년부터 부가가치세를 도입을 했습니다. 부가가치세율은 5%인데, 그래서 암호화폐, 그러니까 가상자산의 채굴, 교환, 처분은 물론하고 가상자산 사업에서 발생하는 거래에도 부가가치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건 두바이 내에 위치한 금융자유무역지대인 DIFC인데요. 두바이는 2004년 그 도시 국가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금융산업을 선정하고 금융자유무역지대인 DIFC를 조성하였습니다. 그래서 DIFC는 즉 금융산업의 영향력이 상당히 큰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일종의 독립된 국가와 같이 DIFC는 두바이와는 독립된 법률 체계를 마련하고 있고 행정사법감독기구도 별도로 DIFC 내에 두고 있습니다. 즉 DIFC의 금융 분야에는 DIFC가 제정한 DIFC Law가 적용되고 그 세부 사항은 두바이 금융감독청 DFSA가 제정한 DFSA 룰이 적용되게 됩니다. 먼저 DIFC에는 증권형 토큰을 제외한 가상자산에 대한 규정은 없는데요. 일단 DFSA는 증권 또는 파생상품과 동일 유사한 것으로 전자적으로 발행, 이전, 저장되어 권리와 의무가 암호화된 증권형 토큰을 규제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형 토큰은 즉 금융상품에 포함되고 이를 취급하는 건 금융업에 포함돼서 좀 무거운 규제를 받게 됩니다. 또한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AML, CTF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 법률이 별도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편 DFSA는 2022년 3월 8일, 최근이죠. DIFC의 내 가상자산 규제에 대한 제안으로서 자문보고서 143호를 발간했습니다. 일단 이 자문보고서라는 것이 어떤 효력을 갖는 법안은 아니고 이제 법안을 만들기 전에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취합하고자 공지하고 통상 몇 달 정도 그 의견을 취합한 후에 이것들을 반영해서 법안을 만들게 되는데, 즉 일종의 입장 표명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문 보고서는 가상자산의 거버넌스, 유동성, 변동성, 기술의 적절성, 위험관리 여부 등을 판단해서 가상자산의 허용 여부를 결정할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좀 얼마 전에 상당히 문제가 되기도 했던 알고리즘 스테이블 토큰은 본질적으로 취약하기 때문에 규제기관이 효과적으로 감독할 수 없다는 점에서 DIFC 내에서는 금지될 것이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DIFC의 세금 규제를 보면 두바이보다는 좀 더 세금이 가볍습니다. 일단 DIFC 내에 설립된 외국 기업은 50년 동안 법인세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원천세는 두바이와 동일하게 소득세나 자본에 대한 어떠한 세금도 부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부가세도 면제되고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보면 모든 세금이 없구나라고 판단하실 수 있는데, 뭐 세금이 없다고 해서 다른 비용이 들지 않는 건 아니고 DIFC는 어떤 감사나 등기 비용 같은 수수료를 상당히 높게 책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세금 명목은 아니지만 어쨌든 기업을 운영하시는데 비용이 좀 든다는 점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 아부다비, 수도 아부다비에 위치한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의 규제입니다. 그 ADGM은 2015년 자본시장법의 가상자산 관련 규정을 추가하였습니다. 상당히 좀 빠른 시기에 가상자산 관련 규정을 추가한 국가라고 볼 수 있고요. 2017년 10월에 그 우리나라 금융감독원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FSRA에서 ICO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2018년 6월에 FSRA에서 가상자산 관련 규제 가이드라인 및 가상자산 운영규칙을 수립하였고, 이에 따르면 그 ADGM 내에서 가상자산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자는 FSRA의 인허가가 필요합니다. 또한 그 DIFC보다는 조금 늦은 몇 주 후죠. 2022년 3월 21일자로 ADGM 내 가상자산 규제에 대한 제안으로 자문 보고서 1호를 발간하였습니다. 이 역시 뭐 시행된 법률은 아니고 이제 앞으로 제정될 법률에 대한 이해관계자들의 좀 의견을 취합하기 위한 의견 표명인 거고요. 이에 따르면 특별히 가상자산에 대해서 별도로 어떤 뭐 금지를 한 내용은 없고, 다만 뭐 공개키, 가상자산의 공개키가 되기 위한 요건들을 언급하고 NFT 관련한 규정들을 간단하게 언급한 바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그 UAE 지역의 가상자산 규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